자, 가을님, 올해 안에 솔로 탈출할 수 있을까요? <laughs> 왜 없어요? 자, 새해에서 지금 34살이라는 거죠? 자, 솔로 탈출 될 수 있는지 봅시다. <laughs> 자, 우리 가을님, 지금까지 연애운이 참 이쁘지 않았어요. 뭐 이렇게 연애운이 이쁘지 않고 힘만 들고 짜증나고 이랬을까요? 네. 우리 영희님 굉장히 성실하신 분이시래요. 정말 이런 사람은 진짜 법 없이도 사실 분인데 이분은 굉장히 성실하신 분입니다. 무엇을 하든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사시는 분위기도 하고, 근데 다만 이거는 있어요. 열심히 사시는 분위기 맞는데요. 어떨 때 보면은 재미는 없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사시는 분이. 자, 우리 친구는 정말 <laughs> 정말 좋은 남자, 괜찮은 남자 이렇게 나타났으면 좋겠대요. 뭐 한 명도 아니고 한 두 명 정도 나와서 그 중에서 내가 괜찮은 사람 탁 만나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는 보여지네요. 그런데 여기서 보여지는 거는 에너지의 기운 되게 좋아요. 바로는 아니에요. 가을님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 우리 한국말은 끝까지 듣자고요. 자, 우리 친구 굉장히 성실하신 분이고, 근데 가는 길 자체가 연애운이 아주 안 좋아요. 그렇다면 봄이 연애운이 좋지가 않을 것 같아요. 봄, 여름이. 봄, 여름은 연애운은 좋지 않고 가을부터 연애운이 되게 좋아요. 이거는 누군가한테 이렇게 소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야, 이 사람 괜찮은데 너 한번 만나볼래? 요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결과 카드에 러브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거는 충분히 사랑으로 갈 수 있는 에너지의 기운이 많아요.
가을님. <laughs> 가을님 34년까지 저기 했는데? 지금도 솔로라며. 그리고 지금까지 연애운이 그렇게 예쁘지 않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겨우 이제 연애운이 러브카드가 뜨니 연애운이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우리 가을님한테 내가 부탁드리고, 아우 이름도 가을이네. 가을부터 연애운 들어온다고 했는데 여름까지는 <laughs> 연애운이 그렇게 썩 좋지 않고, 그러니까 억지로 만나려고 노력은 하지 마시고 사람들한테 투척은 해놓으세요. 아우 나도 이제 34살인데 결혼해야 되지 않겠어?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좋은 사람 소개 받으시는데, 우리 영희님, 아니 자꾸 왜 영희 영희가 나오지? <laughs> 우리 고마우신 영희님 말이 자꾸 나오네. 우리 가을님이 뭐가 있냐면 진짜 남자가 나타났을 때요 너무 재지 마시래요. 제디님 안녕하세요. 너무 여기서는요 또 재잖아요. 이 사람은 어떨까? 아, 이 사람은 옛날에 지나간 어느 누구 누구 누구처럼 나한테 상처 주지 않을까? 그런 성향은 아닐까? 너무 재다 보면은 내가 상처받기 싫어서 어느 위치에 결계를 쳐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오는 에너지의 기운, 요거를 못 받을 수 있대요. 알았죠? 그러니 우리 가을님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떤 에너지의 기운이 확 들어왔을 때는 잡으셔야 됩니다. 생각하다가 의문의 일패당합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 가을님 질문. 상대는 괜찮은 사람일까요? 네, 이 사람도 그 가을님처럼 연애운이 그렇게 예쁘진 않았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 관심이 그렇게 없던 사람입니다. 요렇게는 보여져요. 근데 그분도 지금 이 카드가 똑같은 카드가 떴어요. 떠가지고 이분도 이제는 한번 마음 먹고 이제는 누군가를 만나볼까 이제 이런 생각은 드는데, 이분도 연애에 대한 기질은 그렇게 이렇게 뭐랄까 연애 세포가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둘이 맞춰가면서 가셔야 돼요. 지금 우리 가을님 맞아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은요 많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밀어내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자기 같은 사람은요, 너무 이렇게 좀 스피드하게 가질 못해요. 좀 재고 또 재고 또 재고 이러다 보면 어떤 그 좀 막 서로 관심 있던 사람이라도 뚝뚝 떨어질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을부터는 사람이 들어오면은 좀 너무 재지 마세요 라고는 했고, 이번에 들어오는 사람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사람이. 근데 연애의 운은 들어왔지만 연애 세포는 굉장히 많지 않은 사람이라 서로 서로 알려주면서 서로 맞춰가면서 하는 그런 연애 이렇게 하셔야 된대요. 근데 우리 가을님도 연애세포가 그렇게 훌륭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애교가 많으신 분도 아닌 것 같고요. 이런 분은 내 남자한테만 특별히 보이는 저기는 있어요. 그 특유 애교는 있는데 함부로 <laughs> 그걸 막 내보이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 가을님 답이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